자, 상대는 조아쿠텐, 저는 텐겐 안에 들이죠. 일단 처음에는 가볍게 대시를 밟으면서 이렇게 해주고요. 상대가 탈출을 했을 땐 가볍게 폭탄을 던져준다. 캔슬로 조금 더 아프게 때릴 수 있지만 호흡 당길 겸 그냥 이렇게 프리 대시로 콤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리셋은 안 걸려주고. 아, 까비. 아, 호흡만 있었더라도 방금 킬각이었는데 아쉽네요. 응? 까비. 마키오 소환했는데 까비. 하지만 상대는 스치면 죽는 체력이죠. 일 라운드 가져왔습니다. 뭐 이대로면은 제가 다시 한번 더!
そろそろ仕掛けるべき。
이렇게 오이까지 들어가면은 게임 끝났죠? 제가 이겼습니다.
生きていたいと思うのだって悪いことじゃないはずよ。
派手にやったね。
上出来よ。
<laughs> 제대 받아줄까요?
忍びを甘く見ちゃダメよ。
아, 안 받아줬네요. 하지만 이 게임은 갓게임이란 사실 다시 만났습니다. 오, 조아쿠텐을 버리고 루이로 다시 찾아왔습니다. 근데 루이도 잘 써야 이게 버겁지, 못 쓰면은 또 만만하거든요?
見るも無残に死ぬ。
다음 평타 말콤이라서. 하지만 히나츠루에겐 동생 마키오가 있다는 사실.
やれやれ、見るも無残に死ぬ。
음, 이런.
死んでくれ。
見るも無残に死ぬが
어씨, 나 뭐하나?
いや。
<laughs> 쿠나이.
うん。
평타 사 평을 쿠나이를 던지죠?
逃げ
아, 개사기 설치. <laughs> 근데 방금은 진짜 레전드였다. 와.
この音。
어, 나 뭐하노?
やれやれ、見るも無残に死ぬ。
아, 이러면 진 것 같... 아니다, 아직이야, 아직이야.
この音は。
까비.
うん。
이러면 끝났겠지? 끝나야 되는디? 네, 끝났습니다.
生きていたいと思うのだって悪いことじゃないはずよ。
派手にやったね。
上出来よ。忍びを甘 く見ちゃダメよ。
이번에는 솔직히 조합쿠탄에서 루이로 캐릭터를 바꾼 거라서 제대를 받아주지 않을까. 안 받아주네? 아, 이번에는 회색핑이라서 뭔가 렉이 개심할 것 같긴 한데 역시 반응이 좀 느리네요, 캐릭터가. 아, 이거 콤보 넣는 건데. 렉이 걸리면 이게 최고죠.
気力が満ちて
와, 씨. 핑! 핑 장난 아니다. 제길. 풀 차징 할걸. 상대 개피라서 풀 차징 안 했지만
続けていくわよ。
방금 내가 뭘 본 거지? 각주컨 뭔가를 했, 뭔가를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? 아, 제길. 아, 저거는 되게 늦어가지고 팽 치면 되는 건데. 아니, 뭔 콤보인데.
죽어 이 자식아.
行くわよ。
렉이 너무 심해요.
生きていたいと思うのだって悪い ことじゃないはずよ。
핑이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, 난리.
勝負あり。そこまで。
派手にやったね。
上出来よ。
아니, 내가 아픈 콤보를 넣으려고 해도 이게 핑 때문에 캐릭터 응답이 늦어져서 안 아픈 콤보가 돼, 이게.
忍 び を甘く見ちゃダメよ。